인천시 사회적경제지원센터가 10일 인천시 사회적기업 홍보관 앞에서 설맞이 희망장터를 개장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설날을 맞아 시민들에게 필요한 관내 사회적 기업의 생산품 위주로 홍보와 판매가 진행됐는데요. 이주여성 희망나눔터, 우물터 협동조합 등의 업체가 참여해 한과 고구마, 수공예 액세서리, 아로마 향초, 한국 전통 공예품 등 다양한 상품을 선보였습니다. 사회적 경제란 이윤의 극대화가 최고 가치인 시장경제와는 달리 사람의 가치를 우위에 두는 경제활동을 말하는데요. 인천시 사회적경제지원센터는 인천 지역의 사회적 기업과 마을기업, 그리고 협동조합을 돕기 위해 작년 11월 25일 문을 열고 사회적 경제가 원활하게 유지되고 발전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이번 설맞이 희망장터는 소비자는 저렴한 가격으로 원하는 물건을 얻고 판매업체는 성실하게 생산한 물건을 판매함과 동시에 우리 주변의 이웃을 돌아보는 따뜻한 정을 공유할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Mint TV 뉴스 홍연주입니다.